치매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반가운 소식, 생활 습관만 바꿔도 누구나 치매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당장 따라할 수 있는 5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꿀팁 놓치지 마세요. 작은 생활 습관이지만 뇌 건강을 크게 지켜줍니다. 오늘 알려드릴 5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치매 발병 시기를 늦출 수 있어요. 첫 번째 습관, 제대로 움직이기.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뇌 혈류가 확 늘어납니다. 움직임이 치매 위험은 낮추고 뇌 혈류 증가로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으로 계단 2층 오르기, 집 근처 10분 빠르게 걷기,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10번 반복하십시오. 특히 올바른 자세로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개는 바르게, 어깨는 펴고 코어 근육을 살짝 조여주세요. 엉덩이 근육을 쓰는 습관이 혈류와 균형 감각을 동시에 살립니다. 두 번째 습관, 수면과 호흡. 뇌는 자는 동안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로 이어지죠. 오늘 당장 실천으로 자기 전 30분 스마트폰 대신 책 10쪽 읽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기, 잠자리 조명은 은은하게 줄여서 뇌의 휴식 준비를 돕습니다. 그리고 4, 7, 8 호흡법을 해보세요. 코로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았다가 8초 동안 길게 내쉽니다. 이 간단한 호흡만으로도 뇌는 스트레스를 내려놓고 진정됩니다. 오늘 밤 30분 일찍 불 끄기, 478 호흡하기를 시작해요. 세 번째 습관, 뇌를 위한 식사법 MIND 식단입니다. 쉽게 말해서 채소, 견과, 생선은 늘리고 술, 튀김, 단 음식은 줄이자는 겁니다. 자주 먹으면 좋은 것은 채소, 두부 같은 콩, 견과류, 고등어, 연어 등 생선, 통곡물, 올리브유입니다. 줄여야 할 것들로는 술, 튀김 음식, 단 음식, 가공식품, 햄버거, 과자, 케이크 등입니다. 오늘 당장 점심 반찬에는 채소 한 가지 더 담고 물 한 잔을 더 곁들여 보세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꾸준히 하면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장기 투자입니다. 네 번째 습관, 뇌를 훈련하는 습관입니다.
서울아산병원 정희원 교수님은 인지예비능이라는 개념으로 강조합니다. 쉽게 말해서 뇌를 자꾸 써서 예비 에너지를 쌓는 거예요. 신문기사를 읽고 세 줄 요약하기, 오늘 저녁 가족과 하루 일과를 서로 묻기, 좋아하는 옛 노래 가사를 기억해서 따라 부르기, 바둑이나 장기 스도쿠 같은 숫자 퍼즐, 이런 것들은 두뇌 헬스입니다. 뇌도 근육처럼 두뇌 헬스로 훈련해야 건강합니다. 다섯 번째 습관으로 마음 챙김, 즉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뇌를 급격히 늙게 만듭니다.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조용히 쉬고 오늘 하루 감사한 일 한 가지 이상 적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뇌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스트레스는 줄고 뇌 건강은 향상됩니다. 오늘 배운 5가지 습관 다시 정리할게요. 첫 번째, 걷기 움직이기. 두 번째, 수면과 호흡. 세 번째, MIND 식단. 네 번째, 두뇌 훈련. 다섯 번째, 마음 스트레스 관리. 이 중 하나만 지금 시작해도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미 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습관을 실천하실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서울아산병원 정희원 교수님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과 함께한 치매 예방이었습니다.